이천이십육 년 이월 쥐띠 운세. 움직이는 자에게 길이 열리고 선택하는 자에게 돈이 붙는 달. 이천이십육 년 이월의 쥐띠는 일월에 다져둔 기반 위에서 본격적으로 흐름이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새해 기운이 몸과 현실에 완전히 스며들면서 머리는 더 빠르게 돌아가고 판단은 더욱 정확해지며 기회는 눈앞까지 다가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쥐띠 운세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기회는 이미 열려있고 잡을지 말지는 당신의 선택. 머뭇거리는 순간 운은 다른 사람에게 간다. 이 달의 쥐띠는 운이 없는 것이 아니라 결단이 늦어질 때 손해를 보는 구조에 들어 있습니다. 즉, 빠른 판단과 실천이 곧 행운이 되는 달입니다. 재물운. 돈은 정보와 속도를 따라 움직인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쥐띠의 재물운은 정보 타이밍 선택에서 강하게 작동합니다. 한 번에 큰 돈이 떨어지는 흐름보다는 여러 갈래의 수입 기회, 작지만 빠르게 움직이는 돈의 흐름이 활발합니다. 이월 삼 일, 칠 일, 십이 일, 십팔 일, 이십사 일. 이 날짜들은 금전 감각이 가장 예리해지는 길일입니다. 이 시기에는 부업 사이드 수익, 계약 거래, 단기 수익 구조, 정보 기반 투자, 미뤄둔 금전 결정 이 매우 잘 맞습니다. 쥐띠는 원래 돈의 냄새를 잘 맡는 띠이지만 이월에는 이 감각이 극대화됩니다. 다만 생각만 많고 실행이 늦어지면 좋은 기회를 눈앞에서 놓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완벽하게 준비된 뒤 움직이겠다가 아니라 일단 잡고 가면서 다듬는다입니다. 재물운 상승 아이템, 블랙 다크 그레이 지갑 돈의 흐름 집중, 메탈 카드 지갑 빠른 결단력, G 모양 미니 소품 기회 포착의 상징, 슬림한 크로스백 이동 중 재물운 강화, 직장 사업운, 말보다 행동이 평가를 바꾸는 달. 이천이십육 년 이월 쥐띠는 직장과 사업에서 기동력과 순발력이 크게 돋보입니다. 생각만 하는 사람과 바로 움직이는 사람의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이월 사 일, 구 일, 십오 일, 이십 일, 이십육 일 업무운이 강하게 상승하는 날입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업무 제안, 갑작스러운 기회, 추가 역할 요청, 외부 협업, 빠른 결정이 필요한 상황 이 자주 들어옵니다. 쥐띠는 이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보다 해보겠다라고 먼저 말하는 쪽이 결과적으로 가장 큰 이득을 가져갑니다. 사업가라면 빠른 시장 반응, 단기 프로젝트, 홍보 마케팅, 온라인 유통 관련 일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커리어 상승 아이템, 네이비 차콜 자켓 실내 기동력, 메탈 펜 계약 결단 운 강화, 디지털 다이어리 일정 속도 관리, 슬림 노트북 파우치 이동운 상승, 연애운. 가만히 있으면 지나가고 움직이면 시작된다. 이월 쥐띠의 연애운은 행동 여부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는 흐름입니다. 싱글이라면 생각만 하고 기다리면 인연은 스쳐 지나갑니다. 하지만 먼저 연락하고, 먼저 약속 잡고, 먼저 관심을 표현하면 상대의 마음이 빠르게 열립니다. 이월 육일, 십삼일, 십구일, 이십오일 이 날들은 인연의 흐름이 가장 활발합니다. 특히 이동 중 만남, 지인 연결, 일과 관련된 인연에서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커플이라면 대화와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함께 계획을 세우거나 작은 외출, 여행을 하면 관계가 다시 살아납니다. 다만 말이 앞서 상대를 몰아붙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사랑운 상승 아이템, 실버 액세서리, 소통운 강화, 시트러스 향수 가벼운 설렘, 화이트 스니커즈 인연 이동운, 미니 크로스백 만남 운 활성화, 건강운, 머리는 빠르나 몸은 관리가 필요. 이월 쥐띠는 정신적 에너지가 매우 강한 반면 몸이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면 부족, 위장, 어깨목, 신경성 피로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각이 많아질수록 몸은 휴식을 요구합니다. 짧더라도 깊은 휴식이 핵심입니다. 건강운 상승 아이템, 라벤더 디퓨저 긴장 완화, 따뜻한 텀블러 위장 보호, 목 스트레칭 밴드 피로 해소, 캐모마일 차 신경 안정, 좋은 날 and 행운의 시간, 좋은 날 삼 일, 육 일, 구 일, 십이 일, 십팔 일, 이십사 일, 주의할 날 팔 일, 십칠 일, 행운의 시간 오전 열 시 열두 시, 오후 여섯 시 일곱 시. 이 시간대에는 쥐띠의 판단력과 말의 힘이 가장 정확합니다. 행운의 색향기 방향 아이템, 행운의 색 블랙, 네이비, 실버, 행운의 향기 시트러스, 그린, 행운의 방향 북쪽, 행운의 숫자 일사구, 추천 아이템, 블랙 지갑, 메탈 카드 지갑, 슬림 크로스백, 실버 액세서리, 디지털 다이어리. 종합운, 운은 이미 움직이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의 쥐띠는 가만히 있어도 흐름은 보이지만 움직여야만 손에 잡히는 운을 만납니다. 결단을 미루지 마세요. 이달의 선택이 상반기 전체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한 줄 조언. 생각이 끝났다면 지금이 바로 움직일 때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쥐띠. 당신의 운은 이미 문 앞에 와 있습니다. 문을 여는 손잡이는 바로 당신의 선택입니다.